우리는
보험.
부부. 여보, 오늘은 자동차 보험을 가입할 때 자손과 자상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해요.
그 같은 말이 아니었나 보지?
네.
어떻게 차이가 있을까?
보통 요새 다이렉트 많이 가입하시잖아요. 근데 이제 다이렉트로 가입하실 때 자동적으로 자손으로 돼 있어요. 근데 자손은 뭐냐면은
자기 신체 손해.
그렇지. 그럼 자상은 뭘까요? 자동차 상해 특약이에요.
아, 상해 특약.
그러면은 자동차 상해 특약이라고 생각하면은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까요? 자동차가 상해를 입어서 차에 대해서 생각을 하잖아요.
그렇지, 뭐 차에만 국한돼 생각할 수 있겠다.
내가 단독 사고가 났을 경우에 치료를 받아야 할 경우 치료받는 것만.
음. 아, 딱 그 실손에 한정돼서만.
그렇죠.
음,
또는 돈을 받고 싶으면은 후유장해가 남았을 때에만 금전적인 보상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음, 음,
근데 자동차 상해 특약은 뭐냐면은 다른 차하고 나하고 부딪혔을 때랑 똑같이 자상은 간병비라든지 휴업손해라든지 위자료도 받을 수 있어요.
음. 자상이 훨씬 유리하네.
근데 자상이 뭐냐면은 자동차 상해 특약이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사람들이 자동차에 대한 건 줄 알고, 그 다음에 다이렉트나 뭐나 할 때 자동으로 자손으로 돼 있어요.
특약. 음.
그러면 그거를 일부러 바꿔야지 돼요.
자동으로 설정이 안 되는구만.
자동으로는 자손으로 설정이 돼 있어요. 그 인터넷으로 보험 가입을 하시려고 그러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그치.
모르시는 거예요.
음,
본인한테 얼마나 불이익이 있는지 모르시고 그냥 그 인터넷으로 가입을 하시는 거죠.
음, 그러니까 신체라는 말이 빠져 있으니까 내 몸 상한 거하고는 무관한 거구나.
그 이름만 보고.
그게 쓸데없는 특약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혼란이 가니까 다 어떻게 가입해요?
그치.
자손으로 가입한단 말이에요.
그렇지. 자기 신체. 그러니까 신체 하니까 확, 그렇지.
자기 신체 상해. 근데 자상이 뭐라고요?
확 와닿지. 자동차 상해 특약.
그러니까요.
뭐, <laughs> 자동차가 상해를 입은 거를 더 많이 돈을 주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지.
그러니까요.
누가 몸이라고 생각해. 사람 몸이라고 생각을 안 하지.
그런데 우리는 반드시 뭘로 가입을 해야 될까요? 그러면은?
자동차 상해 특약.
그렇죠. 자동차 상해 특약은 뭐 1,500만 원, 1억, 2억, 그 다음에 3억, 5억, 7억 이렇게까지 가입할 수 있어요. 최고 7억까지. 그러면은 보험료도 그렇게 많이 차이지지도 않아요. 근데 자손은 어떻게 가입할 수 있는지 알아요?
최소 1,500만 원부터 시작해서 자손은 사망이 1억이고 부상이 3천이 한도고, 자상은 사망이 7억이고 부상이 5억. 여러분 보험료가 별로 차이 안 지니까 제발 자상으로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자동차 상해 특약.
자동차 상해 특약.
아셨죠? 그래야지 여러분이 사고 나셨을 때 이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여러분. 오케이? 이거 나중에 자손 같은 경우에는 뭘 받는다고요? 내가 부상을 입었을 때 그 병원에서 치료받은 거 그 실손 치료비만 받아요. 후유장애가 남았을 경우에만 금전적인 보상을 받을 수 있어요. 장애 등급에 따라서.
뭐 위로금이나 뭐 직장을 못 다니면서 손해본 거나 그런 거는 받을 수가 없네.
휴업손해나 간병비라는 걸 받을 수가 없어요. 근데 자동차 상해 특약, 자상은 내가 다른 사람한테 차 치였을 때랑 똑같이 위자료, 간병비, 휴업손해 이거 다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름에 속지 마시고요. 꼭 자상으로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자상이 훨씬 좋은 거네.
그렇죠. 이게 물론 사고가 안 났으면 제일 좋죠. 그렇지만 이 보험이라는 거는 사고 났을 때를 대비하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꼭 자상으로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자동차 보험 가입하실 때 자동차 상해 특약, 그게 우리 신체 상해 특약이에요. 근데 더 보장이 좋고 특약 내용이 좋으니까 꼭 자상으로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진짜 실제로 사고가 났을 때에는 정말 든든하게 보장을 받으실 수 있어요.
그러네.
네. 그러니까 꼭 자상으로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보험.
부부 안녕.
안녕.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